근데 나 이거 진짜 안 돼. 나 진짜 친구들이 나 조신한 줄 알아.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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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어?
모잉? 해가지고 커지고. 호호호호. 언니 나 진짜 근데 나 근데 나 이거 진짜 안 돼.
오늘 텐션이 높네.
나 진짜 친구들이 나 조신한 줄 알아.
어? 네? 친구 맞아?
와, 대박.
어디 가셨죠? 어디 가셨죠? 배우비 씨? 야, 일단 너 내려와야 돼.
배우비 씨! 괜찮아요?
배우비 씨!
Don't even worry about it.
네.
Don't even worry about it.
우비니도 똑똑해.
맞아 맞아.
서운해 서운해 똑똑해 똑똑해.
우리 비니는 행복했으면 좋겠다.
우비니 행복해.
차라리 저게 낫다. 똑땅 해는 좀 아닌 것 같아.
비니는 미미가 좋지. 미미가 좋지.
잉잉.
음. I love you, I love you. 창피해요. 못 들어가니. 나를 봐, 나를 봐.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는 낯을 가려요.
어떡해. 말로 해야지. 정신 차려야지.
미워.
Don't even worry about it.
죽지 않아! 가자! 가자! 자, 표정, 표정 중에 표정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아하! 잘해, 잘해. 그렇지, 그렇지. 우리 김신영 씨 표정으로 해줘야 돼, 김신영 표정. 그렇지. 오케이! 자, 자, 음악 여기까지. 와.
Don't even worry about it.
다 같이 super crack. 박수! 나를 따라 super crack. 모두 super crack, super crack. 다 join To the hit the bass, right hit the bass. 잔소리에 못 반응해. 다 몸을 굴러게 댄스. 허리와 가슴을 waving, <laughs> swerving. 그래! 따라 super clap. 나를 따라 super clap. 비니 let's go. 나를 따라 super clap. 모두 super clap.
Don't even worry about it.
오. 에헤이! 에헤이! 오마이걸 in the 아이돌 라디오. Showtime 환호와 기대 속 결정 등장. No doubt 남들과 차별화되는 순간 나갈 문은 없어. 넌 녹시 나가게 돼. 기치 기치 야야 기치 기치 야야 get on. 갑시다. I'm very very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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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I'm very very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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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I'm very very good. 벌들아 더 세게 울어. 왜, 왜 무대가 떠나가게 비명 질러 떼, 떼 아무나 데려오시고 밤내길을 데려오지가. 기치 기치 야야 기치 기치 야야 get on.
됐어 정적을 깨워 적당히 할 생각은 버려.
세배 엄지를 세워 열기 불태워 이 구역에 미친 듯이 모여라. What? Girl! I'm very very good.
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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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조, 조여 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What can I do for you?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조, 조여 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아이 폭주하는 이고박다 빨간 불로 못 막아. 내 밑으로 주목한다. 천박의 힘 함정 발사. 헤이 거기 너 똥폼 잡지마. 손들어 벌 좀 받자. 하나가 된 듯이 단합을 해. 후후후후.
Don't even worry about it.